게임기 복고풍 대전. 고전게임의 모든것. 500종 리뷰 영상. 주머니 속이 작은 오락실. 시오니프렌즈 휴대용 레트로 미니 오락실 게임기와 함께 그 시절의 추억을 만나보세요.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과거의 즐거움을 느끼고 싶으신가요? 복잡한 설치 없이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당신을 옛날의 향수로 안내합니다. 단 한 번의 전원 버튼으로 시작하고 500가지 8비트 게임 중 원하는 게임을 선택하세요. 과거 오락실의 감성을 그대로 담은 이 작은 기기가 시간여행 같은 재미를 선사합니다. 지금 시오니 프렌즈와 함께 추억의 순간을 손에 넣어보세요. 어린 시절의 추억을 손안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. DS 무선게임기 2만 종 HDMI 레트로 64기가 한국어 지원은 여러분이 사랑했던 그 수많은 레트로 게임들을 한곳에 모았습니다. 복잡한 설정 없이 HDMI 케이블 하나로 TV와 연결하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더 이상 언어 장벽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한국어 지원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고성능 칩 덕분에 렉 없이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기기를 설치할 필요도 없고 외국어 메뉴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일도 없습니다. DS 무선 게임기로 나만의 레트로 게임 세계를 마음껏 즐겨보세요. 주머니 속 500가지 추억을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. 스타일닥터 레트로 게임기 500개 클래식 미니 게임기는 여러 게임기를 들고 다니며 번거로움을 느꼈던 분들께 완벽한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. 이 작은 기기로 500가지 클래식 게임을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적당한 크기와 가벼운 무게로 어떤 가방 속에도 쏙 들어가 이동 중에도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습니다. 복잡한 설치나 별도의 설정 없이 전원을 켜면 바로 게임을 시작할 수 있어 정말 간편합니다. 저도 사용해보니 정말 편리하고 만족스러웠습니다. 이제 스타일닥터 레트로 게임기와 함께 소중한 추억을 다시 만나보세요.